요즘도 만능 투함 쓰냐고요? 아 근데 자두님 소름 끼친 거 알려드릴게요. 지금 대항해시대 오리진이 복귀하기 개꿀인 게 뭔지 알아요? 예전에 썼던 투함 있죠. 지금 써도 솔직히 쓸 수 있어. <laughs> 아 지금은 사실 투함 안 쓰거든요. 지금 투함 안 쓰는데 초보자들 기준으로 투함이 그냥 만능이야. 가성비 짱짱이라서 지금 써도 솔직히 게임할 수 있어요. 전 약간 그때 홍대병 걸려가지고 남들 투함 쓸 때 안 썼단 말이야. 봐봐요. 남들 다 투함 쓸 때 저 보세요 여러분들. 저 투함 5레벨이다 5레벨. 대신 저 못 썼어요 여러분들. 저는 투함 쓸 바에는 코르벳, 에스메랄다, 로망겔리. 저는 홍대병을 즐겼습니다. 네, 저는 저만의 길을 갔죠. 그래가지고 그냥 돈 거의 헌납했죠 오리진에. 네. 동양선박 못생겼다고요? 아 왜 그래? 예수스 이순신 장군님 아마 내가 봤을 때 이거 1주년으로 해가지고 뭐 조선인 한 명 출시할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홍길동 출시 가능성 좀 높긴 해요 약간. 율도가 지금 아직 안 나와가지고. 여러분들 아시죠? 율도. 율도 아세요? 율도? 조선, 영지, 물음물음표. 지금 하나가 안 나왔다. 이거 약간 뇌피셜이긴 한데요. 일단 좀 들어보세요. 이 영지 같은 경우에는 뭔가 특정 제독이라든지 <laughs> 특정 동료를 갖게 되면은 특정 영지에 진입할 수 있게 하는 그런 거를 하려고 이거를 숨겨둔 것인지는 잘 모르겠어요. 일단 저희 그냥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네. 아니 왜 다른 데 다 나왔는데 왜 저기는 왜 안 나오냐고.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게 소설 쓰는 거지 지금. 있어요? 혹시 내일 뭐 출근하시거나 뭐 강의를 들어가시거나 학교 가시거나 하시는 분들 계십니까? 으이, 내일 학교 가는 사람이 있나? <laughs> 학교를 왜 가지? <laughs> 으이, 내일 출근하는 사람이 있나? 출근 왜 하지? <laughs> 아 휴가 너무 좋고. 아이 고우시면은 내일 오늘 저처럼 휴가 쓰시면 됩니다. <laughs>